엄마 이쪽으로.
왜?
이쪽. 엄마 얼굴 나와. 이쪽으로.
나는 안 돼.
따뜻한 게 나오네? 위에 아직 차 있는 게 있나 보다.
그래?
보일러도 계속 돌아가.
아빠 저기 앉아.
아니, 저거는 돌아가지. 근데 이제 여기 앉으라고?
여기 앉아. 자. 저기다 상영 시간은 약 2분이에요.
뭘 상영을 해?
응, 잘 봐.
아.
안 보여?
알겠어. 집중하세요. 빠르게 지나가니까 집중해.
어, 진짜 빨리. 저건 또 어디서 했대? 제주도네?
짠다.
저 오른쪽 사진은 뭐야? 저거 뭐?
야! 미치겠다, 진짜.
임팩트 있는 사진들만 모았지.
대박. 아, 대박.
저기 어디게?
여의도.
맞아.
아니, 에, 한강.
한강. 짤랑짤랑.
이거 어디야?
아빠 친구들이랑 밥 먹으러 갔을 때.
음, 글자 잘렸어.
내일 공개됩니다.
뭐 이렇게 길어.
지하철 광고 이거 겁나 비싸다, 아빠. 아, 진짜 내가 큰 힘 썼다.
아, 미쳤어.
아, 진짜.
음.
아, 네.
축하합니다. 올해 53살이 된 김범규 씨. 소감이 어떠세요?
좋아요. 나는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아유, 생일날 물난리를 격하게 한번 겪고 잊을 수 없는 생일이 되었네.
친구부터 하라니까.
오우, 까만 연기.
어쩐지 엄마가 이거 딱 이렇게 버튼을 딱 누르자마자 갑자기 영상이 또 그래서 당황스러워.
딱 전화를 걸었는데 걸었는데 갑자기 영상이 되는 거야.
다 새가지고 물 받아.
빨리 불어. <laughs> 오빠, 우리 오빠 어디 가고 어, 백수가 한 명이 <laughs> 어, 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세요? 그러고 나가지는 않지?
그래?
헤어밴드 하나 살라고.
어. 어차피 마스크 쓰면 누군지 몰라.
창피하다 정말.
묶고 다녀 묶고.
은기야 밥 먹자.
네. 아, 아 정말 제 마음입니다.
알았어.
선물이야?
아,
쏘리 쏘리.
음, 멋있다.
뭐야?
아빠가 내가 선물해주는 거 아니면 언제 저 땡땡이를 입어보겠어?
입어보겠어.
어?
오 대박.
아주 따뜻하고 좋은 거예요.
어.
달리고
다다다다다. <laughs> 아, 깜찍하구만. 아빠 바지 안 커요? 왜 저래?
주머니가 없어.
아,
위에 있잖아.
어?
위에 있어. 진짜 예쁘다.
좋구만. 아, 깜찍하다. 마음에 들어. 아주 마음에 들어.
어지러.
따뜻하지?